오늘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복받는 마음입니다. 2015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밝아서 송구영신 예배 때나 또 이렇게 만나는 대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우리가 인사를 하는데요. 올 한 해 우리가 2015년도 정말로 우리가 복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근데 복 주시는 분이 누구냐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예.
여러분들 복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쟁취하는, 여러분들에 의해서 이렇게 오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저 사람 좀 복 좀 줘야 되겠다 하면은 하나님께서 복 주셨을 때 그 사람이 복을 받는 겁니다. 도대체 복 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예, 우리가 오늘 다윗을 통해서 귀한 신앙을 본받아 가지고 올 한 해 여러분의 그런 소원대로, 여러분의 말대로 2015년도 복 받는 하루 되길, 복 받는 한 해 되길 축원하겠습니다. 7장 1절 보니까요. 여호와께서 사방의 모든 대적을 파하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거하게 하신 때에, 여기서 왕은 다윗 왕을 가리키는 겁니다. 다윗 왕이 하나님께서 도와주셔가지고 사방의 모든 대적을 다 이렇게 물리치고 이제 평안한 때를 얻었다는 거죠. 왕궁에 거하면서 평안히 거하게 됩니다. 보통 일반 사람 같으면은 이런 평안한 때 이제 자기를 위해서 이렇게 즐기고, 어떻게 하면 자기를 위해서 이렇게 생활할까, 어떻게 평안하게 좀 지내볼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런 이렇게 하나님께서 평안한 그런 것을 주셨을 때 이 다윗 왕은 어떻게 했냐면은 하나님의 그 은혜에 감사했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2절 보니까요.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궁에 거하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그러니까 이 다윗 왕이 전쟁에 계속 승리를 하니까요. 그 주변 나라들이 이 다윗 왕과 이렇게 좋은 관계 맺기를 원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두로왕 히람이, 두로는 지금의 레바논 지역입니다. 헐몬산이 있는 그 레바논 지역, 그 두로왕 히람이 다윗 왕에게 우리나라에 있는 그 백향목, 나무 중에서 제일 좋은 나무 그 백향목, 그 백향목을 보내드릴 테니까 그걸로 당신의 왕궁을 좀 지으세요 해가지고 그 두로왕 히람이 보내준 그 백향목으로 다윗은 이렇게 왕궁을 졌습니다. 그러니까 아름다운 이렇게 왕궁을 이렇게 딱 져놨단 말이에요. 그 왕궁에서 하나님께 주신 그런 평안한 때 그 왕궁에 거하 있는데 그것이 늘 불편하단 말이에요. 왜 불편하냐면은 나는 백향목궁에 이렇게 좋은 화려한 궁에 이렇게 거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궤, 하나님의 궤는 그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거거든요. 그 언약궤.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짠 그 성막, 그 천막 가운데, 휘장 가운데 하나님의 궤는 있단 말이에요.
나를 복되게 해주시고 나에게 평안 주시고 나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시고 정말로 그 귀하신 하나님은 지금 휘장 가운데 이런 천막 가운데 있는데 나 같은 것이 무언데 그냥 나는 또 이 그런 백향목궁에 거하냔 말이야. 그러니까 그것에 대한 이런 마음의 불편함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다윗이 정말로 이제 8절부터 하나님의 한량없는 복을 받습니다. 비록 성전 건축은 못하지만은 정말로 그만큼 복을 받는 사람이 없는데요. 그런 복을 받는 그 마음은 뭐냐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늘 고민하는 그런 마음에 어떻게 했냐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쌓을 곳 없는 복을 주셨다 이겁니다. 여러분 2015년 올 한 해 새해 첫 예배를 드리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귀한 복을 받아야 될 텐데 지금 여러분들 마음속이 과연 어떤 마음인가? 나도 이 시간에 내가 여제까지 내가 그 마음을 잊고 살았다 할지라도 여러분들 마음속에 이 다윗과 같은 그런 마음이 있기를 축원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이렇게 생각하고 하나님의 그 성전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생각하고 나는 하나님께서 복 주셔가지고 이렇게 좋은 집에 좋은 환경 가운데서 있는데 과연 지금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것인가, 어떤가? 지금 하나님은 지금 정말로 하나님은 평안하게 잘 계신가? 좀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마음을 쓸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이 귀한 복을 허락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이런 귀한 마음을 가졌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평안한 그런 기간을 주셨을 때 6장에서는 이런 평안한 때 하나님의 법궤가 나와 가까이 있었으면 좋겠다. 올 한 해 하나님의 그 말씀이 나랑 가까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귀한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요. 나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백향목궁에 거하게 하는 하나님께 나에게 이렇게 귀한 은혜를 주셨는데 하나님에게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지금 하나님의 궤라든가 하나님의 성전이라든가 하나님의 그 거하시는 곳이라든가 아니면 하나님의 주님의 몸된 교회라든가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을 가지는 그 마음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을 주신다, 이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러분, 오늘부터 여러분 하나님께 좀 관심을 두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올 한 해 여러분을 위해서는 여태까지 많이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올해는 하나님께 여러분 관심을 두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요, 그 하나님은 그 마음을 받으시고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생각했던 그 이상의 것을 하나님께서 갚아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송구영신 예배 때 우리가 살펴본 대로 학개 시대에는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요, 하나님의 전이 건축돼야 될 시기인데 하나님의 전이 건축이 안 됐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게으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황무한데 판벽한 집에 거하고 뭐 집 꾸미는데 정신 다 팔고, 하나님의 전은 지금 황무한데 자기 일에 빨랐다는 거죠. 그런 이스라엘 향해서 하나님께서 책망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을 징계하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복받는 비결은 다른 것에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올 한 해 여러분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도 만약에 하나님께서 그 마음이 여러분 복받는 마음이 아니라 하면 여러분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하나님 여러분에게는 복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복의 그 주관자는 그냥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런데 다윗과 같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귀한 것을 주셨을 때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 하나님의 교회를 생각하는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신다. 이것이 이 복받는 마음입니다. 그래가지고 그 얘기를 이제 선지자와 의논합니다. 나단이 왕께 고하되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 무릇 마음에 있는 바를 행하소서. 뭐 하나님을 이렇게 위하는 그런 귀한 마음이기 때문에 그 마음에 있는 바를 이렇게 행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밤에 선지자 나단에게 나타나십니다. 4절입니다. 그 밤에 여호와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나를 위하여 나의 집을 건축하겠느냐. 그러니까 다윗이 귀한 마음을 하나님의 전을 건축하기를 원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그 건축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허락지 않으셨습니다. 두 가지 이유에서 허락지 않으신 거죠. 제일 첫 번째 이유는 뭐냐면 개인적인 이유 때문입니다.
역대상 22장 8절이라든가 이 역대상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너는 성전 건축하지 마라 그럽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다윗은 전쟁을 통해서 피를 많이 흘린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피를 많이 흘린 사람이기 때문에 그 다윗이 성전 건축하게 되면 그 성전의 그 의미, 이 평화의 의미를 이렇게 훼손시킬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개인적으로 너는 하지 말고 내 아들 때 가서 성전 건축을 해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의미는 뭐냐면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세상의 나라들은 그 자신의 신을 어떻게 하냐면요, 아주 화려한 궁에다가 금칠하고 그래가지고 거기에 사실 죽은 신이고 사실 신도 아닙니다. 그런데 화려하게 치장함으로 말미암아 거기에 뭐가 있는 것 마냥 이렇게 꾸미는 것이 그 세상 사람들의 특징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다윗 당시에 아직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런 일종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께 대한 그 예배에 대한 그 정확한 신앙적인 정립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천지 가운데도 천지 가운데서도 모실 수 없는 분이죠. 왜 그러냐면 천지를 만드신 분을 어떻게 천지가 그분을 어떻게 모실 수 있겠으며, 더 나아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뭐 금으로 백향목으로 성전을 만들들 거기에 어떻게 하나님께서 거기 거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천막에 계신다, 이것은 뭐냐면요, 하나님은 그런 건물에 의해서 이렇게 어느 건물에 있어서 이렇게 국한되는 어떤 지역에 국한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고, 우리 하나님은 정말로 살아계셔서 위대하신 영이신 그런 하나님이시다. 그것을 이렇게 말씀하면서 하나님은 무엇을 원하셨냐면은 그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친히 낮아지셔가지고 거기 보게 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거하면서 회막과 장막, 그러니까 텐트에 거하시기를 원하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스스로 이렇게 낮아지셔가지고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는 그런 천막에 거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셨다. 니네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 해가지고 백향목으로 왜 하나님의 성전 왜 안 짓냐? 하나님 그런 말 한 적 없다는 거죠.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면은 영이신 하나님이시다. 예. 하나님은 우주 가운데 충만하시기 때문에 어떤 장소에서 국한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다. 단지 하나님께서 그분 스스로가 내려오셔서 하나님 백성 만나시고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이 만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은혜에 감사 감격해서 그들 마음에 영으로 하나님 앞에서 성막에서 하나님 앞에서 예배드리면 그거 감사한 거고, 또 하나님의 때가 되어 성전에서 하나님 만나면 또 감사한 거고, 또 성전이 무너지고 또 바벨론 포로 스룹바벨 성전, 아주 초라한 성전입니다. 그 초라한 성전에서 또 하나님 예배하면 거기서 하나님 만나주시고, 마침내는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의 성전 되신 그 예수님을 통해서 영으로 예수님 하나님 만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성전의 참된 의미다. 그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개인적인 이유와 그 다음에 영적인 의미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윗 시대에는 너 성전 건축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비록 성전 건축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다윗의 마음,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받으시고 8절부터는 하나님께서 복에 복을 내려주십니다. 다윗의 마음, 나는 백향목궁에 거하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건축해드리고 싶은 그 마음. 근데 하나님은 성전 건축을 허락하지 않고 그 마음만 받으십니다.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셔가지고 그에게 복을 내려주십니다. 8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처럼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서 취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를 삼고 네가 어디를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존귀케 만들어주리라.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복 주신 것은 뭐냐면, 네가 원래 목장에서 일하던 그 목동이 아니었냐. 그런데 하나님께서 너를 선택해가지고 이스라엘 왕을 삼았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 왕 되더라도 어떤 이스라엘 왕과 어떤 왕은 정말로 불명예스러운 왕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헌신하려고 했던 그 다윗 왕 위에 내 이름을 존귀케 만들어주리라. 하나님께서 다윗 왕의 이름을 그 당대뿐만 아니고 역사 가운데서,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서 이 시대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서 다윗만큼 존귀한 사람이 없습니다. 다들 다윗을 좋아하고 다윗의 신앙을 본받기를 이렇게 원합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 내 이름을 존귀케 만들어주리라. 그것이 하나님의 첫 번째 복입니다. 여러분들 올 한 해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 나는 백향목궁에 거하는데 하나님은 휘장 가운데 있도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뭘 해드려야 될까 하는 그 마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존귀케 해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복입니다. 올 한 해 여러분들 정말로 하나님의 그 존귀케 하는 복을 받아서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참 존귀한 올 한 해 되실 축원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두 번째 복을 허락했는데 그것은 뭐냐면요, 10절 보니까요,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저희를 심고 저희로 자기 곳에 거하여 다시 옮기지 않게 하며 악한 유로 전과 같이 저희를 해하지 못하게 하며 전에 내가 사사를 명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않게 하고 너희 모든 대적에게서 벗어나 평안케 하리라. 두 번째 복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내 그 귀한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평안의 복을 내가 허락해 주겠다. 그러니까 다윗 전까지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지만요, 여러 대적들이라든가 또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인해 가지고요, 늘 불안한 삶을 살았어요. 늘 도망다니고 불안정하고 그런 삶을 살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윗의 이 귀한 마음을 보시고 이제부터는 내가 너의 그 귀한 마음을 통해서 너에게 평안케 하는 복을 허락해 주리라. 한 곳에 딱 정착해 가지고 그 정착한 거기에서 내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평안의 복을 받아 누리게 하겠다. 그것이 하나님의 두 번째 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혹시 작년까지 여러분들 마음 불안하셨던 분 계세요? 또 여러분의 삶이 그냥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도대체 이 캘거리에 하나님 살라는 겁니까 말라는 겁니까? 여러분 혹시 불안하셨던 분 계세요? 이 시간에 여러분들 다윗의 그 복받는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하나님, 나는 이렇게 사는데 과연 우리 하나님은 지금 어떠신가? 그런 마음이 하나님께서 너의 그런 갸륵한 마음, 그 복된 마음에 내가 너에게 평안의 복을 허락해 주겠다. 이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다윗에게 허락하신 복은 뭐냐면요, 또 네게 이르노니 11절입니다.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이루고. 다윗은 하나님을 집을 위해서 이렇게 하나님의 집을 지려고 했는데 그것은 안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받으시고 너는 내 집은 아직까지는 안 된다. 너는 못 짓지만 그러나 내가 내 마음 받아가지고 내가 너를 위해서 집 지어주겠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올 한 해 여러분 집 지어주신다는 겁니다. 어떤 마음을 가질 때 여러분들? 다윗과 같은 그런 마음. 여러분이 아무리 집을 지려고 해봤자 이거 안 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그 갸륵한 마음, 그 복된 마음을 하나님께 딱 받으시고 내가 내 집을 이렇게 걱정해? 내가 네 집 지어줄게. 이런 세 번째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이루는 이런 귀한 복을 받으시길 축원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마지막 복은 뭐냐면요, 12절에 있습니다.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잘 때 내가 네 몸에서 날 자식을 네 뒤에 세워 그 나라를 견고케 하리라. 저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 나라를 위하여 영원히 견고케 하리라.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주신 복은 뭐냐면요, 네 자손이 견고케 되리라. 이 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 때문에 400년 동안 그 나라가 유지가 됩니다. 사울왕은요, 여러분들, 사울왕은 자기 당대에서 끝나버려요. 예. 그 아들 때까지 갔지만 그 뭐 왕입니까? 조금 살다가 다들 그냥 다 죽잖아요. 반역해서 다 죽잖아요. 그런데 다윗 왕은 어떻게 했냐면요, 다윗 왕 한 사람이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의 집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품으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네 자손들을 견고케 해주시라. 그 다음에 내 자식에게서 내가 그렇게 원하던 성전 건축의 복을 허락해 주시겠다. 그것이 하나님의 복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복 가운데 내가 하나님 섬겨가지고 나도 이렇게 복 받았는데 하나님께서 내 그 복 받는 마음에 내 자식 때 가서 하나님께서 성전 건축하는 복을 주시겠다. 내 자식 때 하나님께서 너를 통해서 내가 복된 마음 그 품 위에 내 자식들에게도 그 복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겠다. 그 복이 영원토록 있겠다. 이것만큼 귀한 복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 자식들이 잘 된다는 그런 복만큼 귀한 복은 없는 겁니다. 이런 복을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복을 어떻게 받았다고 여러분들? 아주 쉽습니다, 여러분들. 예. 뭐냐면 나는 백향목궁에 거하는데 과연 지금 우리 하나님은 어떠신가? 나는 백향목궁에 거하는데, 나는 판벽한 집에 거하는데 올 한해 과연 우리 하나님의 교회는 지금 어떤가? 그것을 고민하는 그 마음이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존귀케 하는 복을 주시고요, 그 사람에게 평안케 하는 복을 주시고요, 그 사람에게 그 자손을 하나님께서 복되게 해주시는 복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 복에 대한 그 최종적인 그 일종의 그 예언은 어디에서 성취가 되냐면요, 16절 보니까요, 네 집과 네 나라가 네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이것은 뭐냐면 다윗의 그 복은 그 역사적으로 이루어졌고요. 그 다음에 이 다윗을 통해서 메시아, 다윗의 후손 가운데서 메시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영적 다윗의 나라가, 영적 다윗의 집이 영원토록 보존되고 그 위가 영원히 견고해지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것이 성취될 것이다. 다시 말해서 메시아 성취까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그 복을 허락해 주셨다 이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올 한 해 여러분들 정말로 하나님께 주시는 여러분이 존귀케 되는 그런 복을 받기를 정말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2015년의 삶이 정말로 저는 작년같이 뭐 불안하고 이동되고 불안정하고 이런 것이 아니고 정말로 평안한 올 한 해가 되길 축원합니다. 정말로 여러분의 자손들이 여러분의 때보다 더 큰 복을 받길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그 복의 시작이 바로 어디서부터 시작되냐면 여러분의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의 마음부터 시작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 명심하시길 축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송구영신 예배 때라든가 또 그 다음에 오늘 새해 첫 그 예배를 이 성전 건축이라든가 그 다음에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는 그것을 이렇게 설교할 때는 그 새해 첫 설교에는 일종의 그 목회자의 그 목회 방향이 있는 겁니다. 올 한 해 하나님께서 주신 저희 교회의 그 목회 방향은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우리 베델교회에 하나님께서 한량없는 복을 주셨습니다. 그 많은 복 가운데서도 제일 큰 복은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2세들을 참 많이 주셨어요. 여러분들 보시는 대로 그냥 교회가 그냥 애들이 그냥 바글바글 거립니다. 예, 바글바글 거려가지고 의자 하이체어 하나도 모자라가지고 또 사다 놓고, 그러니까 예배 지금 애들 공과 드리는 그런 장소도 모자라고, 또 아이들 주일학교 예배 따로 드려야 되는데 그 장소가 한정이 돼가지고 어른 예배 끝나면 여기서 또 예배 드려야 돼요. 이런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서 저희 당회가 결의한 것은 뭐냐면은 소예배실을 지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여러분 보는 그 교육관 옆에 그 빈 공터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름 되면 그 보시는 거기 빈 공터가 있습니다. 그 공터에 올해 교육관을 증축하기로 여러분들 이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교육관 증축을 위해서 지금 아직 시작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시에서 허가를 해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번 제일 첫 번째 기도 제목은 뭐냐면요, 그 시에서 지금 사실은 그게 허가가 나기 쉽지 않은 그런 환경이거든요. 주차장 확보라는 이런 문제 때문에. 그런데 우리의 기도 또 하나님의 뜻이면은 시에서 허가가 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나님 다윗과 같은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의 교회가 올 한 해 무엇가 필요한가, 거기에 여러분 마음을 쓰시면서 그 예배당 아니 교육관 증축을 위한 그 시에서 허가가 떨어지길 여러분들 간절히 기도해 주시길 축원하겠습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 허락 안 하셔서 그것이 증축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뭘 보신다고 여러분? 마음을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들 마음을 보셔가지고 그 마음이 하나님께서 올 한 해 존귀케 평안케 여러분의 가정과 자손을 축복해 주시는 귀한 복이 임하는 하나 되길 축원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2015년도 저희가 복받길 원합니다. 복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복 내려주시길 원합니다. 그런데 정말로 말로 형용할 수 없는 복을 받은 다윗이 있는데 그 다윗이 복받은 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자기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귀한 은혜 주셔가지고 백향목 궁에 거하는데 하나님에게는 하나님은 휘장 가운데 있도다. 하나님은 아직까지 천막에 있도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 좀 건축해 드려야 되겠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좀 해야 드려야 되겠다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비록 성전 건축은 안 했지만은 하나님께서 그의 집을 건축해 주셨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존귀케 주셨고 그를 평안케 주셨고 그의 자손을 복되게 해주셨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올 한 해 다윗과 같은 이런 귀한 복받는 마음 받아서 하나님의 교회를 염려하고 사랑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복을 받아 누리는 복된 성도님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